안녕하십니까? 명언보약입니다. 오늘은 괴테의 명언 중 일부를 들려드립니다. 말 하나 하나마다 들을수록 깊은 의미가 새겨져 있습니다. 시작합니다. 사람은 자신이 하는 일에 대하여 신념을 가져야 한다. 그리고 자신이 옳다고 확신하는 일을 실행할 만한 힘을 모두가 다 가지고 있는 법이다. 자신에게 그 같은 힘이 있을까 주저 말고 앞으로 나아가라. 선을 행하는 데는 나중이라는 말은 필요 없다. 순간은 참으로 아름답다. 내가 하고 싶은 것을 위해서 공부하고 일하고 노력하는 이 순간이야말로 영원히 아름답다. 순간이 여기 있으리라. 내가 그와 같이 지낸 과거의 날들은 영원히 없어지지 않으리라. 이러한 순간에야말로 나는 가장 큰 행복을 느낀다. 시간이 언제나 당신을 기다리고 있다고 생각하지 말라. 게을리 걸어도 결국 목적지에 도달할 날이 있을 것이라는 생각은 잘못이다. 하루하루 전력을 다하지 않고는 그날의 보람은 없을 것이며 동시에 최후의 목표에 능히 도달하지 못할 것이다. 신만이 완벽할 뿐이다. 인간은 완벽을 소망할 뿐이다. 내가 가지고 있는 지식은 조금만 노력하면 누구나 습득할 수 있지만 나의 마음만은 오직 내 자신의 것이다. 마음에는 예의라는 것이 있다. 그것은 애정과 같은 것이어서 그같이 순수한 예의는 밖으로 흘러나와 외면 행동으로 나타나는 것이다. 모든 것을 젊었을 때 구해야 한다. 젊음은 그 자체가 하나의 빛이다. 빛이 흐려지기 전에 열심히 구해야 한다. 젊은 시절에 열심히 찾고 구한 사람은 늙어서 풍성하다. 몸가짐은 각자가 자기의 모습을 비치는 거울이다. 무식한 것을 두려워하지 말라. 허위의 지식을 가지고 있음을 두려워하라. 고난이 있을 때마다 그것이 참된 인간이 되어가는 과정임을 기억해야 한다. 꿈을 계속 간직하고 있으면 반드시 실현할 때가 온다. 하늘은 필요할 때마다 은혜를 베푼다. 신속히 이것을 포착하는 사람은 운명을 개척한다. 한 가닥 머리카락조차도 그 그림자를 던진다. 행실은 각자가 자기의 이미지를 보여주는 거울이다. 하루의 가치보다 중요한 것은 아무것도 없다. 나는 자신이 무엇을 원하는지 아는 사람을 좋아한다. 현명한 답을 원한다면 질문을 현명하게 해야 한다. 상대방의 뛰어난 장점에 맞서는 방법은 오직 그것에 대한 사랑뿐이다. 건강하지 않으면 세상 그 어떤 것도 의미가 없다. 건강이란 건강할 때, 즉 젊었을 때 잘 다져놓아야 한다. 이 말은 누구나 아는 상식이지만 늘 뒤늦은 후회와 함께 와 닿는 말이다. 지금이라도 늦지 않았다.
그대여, 알뜰히 건강을 챙기도록 하라. 즐겁게 살기로 결심했다면 끝난 일로 끙끙 앓지 말 것. 절대 화를 내지 말 것. 항상 현재를 즐길 것. 다른 사람을 미워하지 말 것. 미래는 신에게 맡길 것. 시작과 창조에 있어서 한 가지 기본적인 진리가 있다. 그것은 우리가 진정으로 하겠다는 결단을 내린 순간 그때부터 하늘도 움직이기 시작한다는 것이다. 끊임없는 자기암시, 자기긍정, 자신감은 진실로 중요하다. 어느 날 문득 나 자신이 마음에 들지 않고 다른 사람에게 화가 나고 뭐 하나 만족스럽지 못한 일이 생긴다. 그런 일은 누구나 자주 겪는 법이다. 예술이라고 해서 그런 게 없지 않다. 기분이 나쁠 때는 초조해하지 말라. 능력과 충실함이 도망가지는 않는다. 기분이 좋지 않을 때 제대로 쉬면 기분이 좋을 때 더 좋아지는 법이다. 사물의 무상함에 대해 심각하게 고민하고 속세의 덧없음에 몰두하는 사람들을 보면 안타깝다. 모름지기 우리 인간은 덧없는 것을 의미 있는 것으로 만들기 위해 태어나지 않았는가. 절망하는 곳에 신은 나타나지 않는다. 꿈속에서 매력적인 존재들이 언제나 나를 위로하고 즐겁게 해주었기 때문에 나는 늘 새로운 기분과 기쁜 마음으로 일어났다. 정신이 육체를 유지하는 힘은 정말 놀랍다. 자기가 하는 일에 대한 굳은 신념을 지녀라. 누구나 자기가 하는 일이 좋은 일이라고 굳게 믿으면 무한한 힘이 솟아나는 법이다. 반기하고 싶은 사람은 작은 곳에서도 재능을 펼칠 수 있어야 한다. 나의 조언은 결코 무리하지 말라는 것이다. 비창조적인 시간에는 차라리 아무 일도 하지 말고 즐기던가 낮잠이나 잘 일이다. 명언보약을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좋아요와 알림 설정과 구독은 영상 제작에 많은 도움이 됩니다. 늘 건강하시고 항상 좋은 일만 가득하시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